안녕하세요. 영화 드라마 촬영감독 박세희입니다. 오늘은 영화 정동길을 새로운 large format 미러리스 카메라 GFX100II로 촬영하면서 느낀 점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영화 정동길은 두 남녀가 정동길을 걸으면서 일어나는 일을 담은 영화입니다. 대화와 감정이 중요한 작품으로 이를 섬세하게 담기 위해 노력한 작업이었습니다. 영상 촬영에서 중요한 것을 꼽으라면 large format 센서의 높은 화질이라 할 수 있습니다. GFX100II에는 GFX100S보다 판독 속도가 2배 가까이 빠른 새로운 1억 200만 화소 GFX 102메가픽셀 CMOS2 HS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X 프로세서 5가 탑재된 GFX100II는 이전 GFX 시스템 카메라에서는 볼 수 없었던 8K 17:9 영상 촬영 기능, 보다 향상된 AF, 안정적인 IBIS를 제공합니다. 이 영상에서 함께 GFX100II의 섬세한 표현과 시네마 렌즈 프리미스타에 대한 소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카메라에서 센서 면적은 절대적 위상을 가집니다. 필름으로 영화를 촬영한 역사를 돌아보면 면적을 조금이라도 더 사용하기 위한 노력이었습니다. 35mm 필름의 면적을 최대한 사용하려는 슈퍼 35 포맷이나 그보다 몇 배 더 큰 면적을 사용한 70mm 필름, 그리고 이 필름을 가로로 활용한 아이맥스까지 다양한 아이디어가 등장했습니다. 이 중에서 효율과 품질의 절충안으로 슈퍼 35가 산업의 표준이 됐고, 최근에는 그보다 조금 더 큰 full frame의 열풍이 무섭습니다. 저도 최근에는 full frame 카메라를 사용해 TV 드라마와 영화를 촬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해상력은 렌즈에 기인하기도 하지만 근본적으로는 센서가 하는 일이어서 센서가 커지면 디테일의 표현력이 높아지고 심도가 더 얕아집니다. 노이즈가 적은 깨끗한 영상은 덤이고요. full frame만 돼도 만족감이 아주 높아지는데 이번 정동길 촬영에 사용한 GFX100II는 full frame 대비 1.7배가량 센서 면적이 더 커서 이전까지 본 적 없는 압도적인 해상력을 보여주었습니다. 한없이 얕은 심도가 주는 아름다움은 촬영하며 숨을 멈추게 할 정도였습니다. 또한 밤신을 촬영할 때 조명 없이 촬영했는데도 결과물을 보니 노이즈 없이 깨끗해서 무척 놀랐습니다. 이만한 퍼포먼스가 이렇게 작은 카메라에서 나오는 것이 비현실적이다 못해 기이한 느낌이 들 정도였습니다. 영상산업이 아날로그에서 디지털로 급격하게 변한 탓에 새롭게 업계에 진출한 많은 브랜드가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첨단 기술로 무장한 새로운 브랜드라도 따라잡기 어려운 부분이 사용자 편의성이 아닐까 합니다. 오랫동안 소비자의 피드백을 통해 쌓은 노하우이기 때문인데요. 이러한 노하우를 가지고 있는 브랜드의 카메라는 소위 현장 용어로 손에 감기는 느낌을 줍니다. GFX100II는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조작성을 갖추고 있어 이번 영화에서 처음 사용하는 카메라임에도 어렵거나 낯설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버튼과 다이얼의 위치와 시인성, 원하는 기능에 접근하기 쉬운 메뉴의 배치 등 일반 소비자들도 곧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많은 배려가 이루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부분을 통해 후지필름이 아주 오래전부터 카메라를 만들어 온 브랜드라는 것이 환기됐습니다. 이러한 것을 느낄 수 있었던 부분이 또 있었는데요. 바로 색감이었습니다. 후지필름은 카메라뿐만 아니라 오랫동안 필름을 만든 회사이기도 합니다. 그렇기에 카메라에 내장된 lookup에 대한 신뢰를 가지고 촬영에 임할 수 있었습니다. 영상산업의 후반 작업은 전 과정이 디지털화되어서 지난 수년간 로그 감마로만 촬영을 했습니다. 낮은 컨트라스트와 채도로 넓은 다이내믹 레인지를 확보하는 것이 요즘 화두인데요. 이번 정동길은 기획에서 흑백 영화로 만들기로 했고 아주 고전적이고 근본적인 태도로 촬영에 접근했습니다. 그래서 필름을 사용할 때처럼 어두운 곳은 어둡게, 밝은 곳은 밝게 그대로 표현되도록 로그 감마를 사용하지 않고 필름 시뮬레이션의 아크로스를 사용해 촬영했습니다. 후보정에 기댈 수 없으니 현장에서 최종에 가까운 룩을 만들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영화의 매 장소마다 해의 방향을 확인하고 시간대를 지정해 촬영했습니다. 후지논은 이전부터 영화 촬영 현장에서 두루 활용되어 온 렌즈입니다. 이전에 슈퍼 35 포맷으로 촬영할 때는 아리의 알루라 줌 렌즈를 사용했는데 브랜드는 아리지만 제조는 후지논에서 한 렌즈입니다. 렌즈의 외관에도 후지논 로고가 새겨진 모델이죠. ENG 카메라를 사용해 다큐멘터리 촬영을 할 때는 후지논의 카브리오 줌 렌즈를 써왔습니다. 후지논은 같은 사양이라면 항상 더 가볍고 작게 만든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번 정동길에서는 시네마 렌즈 프리미스타를 사용해 촬영했는데요. 이 렌즈는 이번 영화 이전에도 TV 드라마와 영화에서 이미 사용한 경험이 있습니다. 이 렌즈는 줌 배율이 넓은 렌즈인데요. 이미지 서클이 커서 활용도가 높습니다. 또한 개방 조리개가 T2.9로 밝아 심도 표현에도 유리합니다. 프리미스타 렌즈는 이미지 서클이 크기 때문에 풀 프레임 센서는 물론 GFX까지 일부 커버가 가능합니다. 이 사실을 알고 많이 놀랐는데요. 개발 단계부터 장기적 포석을 둔 것이니까요. GFX100II와 프리미스타 렌즈는 후지필름이 영상업계에 던지는 출사표 같았습니다. 중형 포맷으로 촬영한 헐리우드 영화는 더러 있지만 한국 영화는 아직 봉준호 감독의 기생충이 유일합니다. 그 영화들이 아주 크고 무거운 고가 카메라를 사용한 것은 물론입니다. 넓은 센서로 촬영하는 것은 그만큼 어려운 일인데 GFX100II와 프리미스타 렌즈는 이러한 문턱을 말도 안되게 낮췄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일은 소비자용 카메라와 시네마용 렌즈를 모두 생산하는 후지필름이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 아닌가 합니다. GFX가 영상업계에 불러일으킬 파장이 기대됩니다. 여기까지 촬영감독 박세희였습니다. 고맙습니다.